23강. 어려워, 여러분. 검은, 뭐라고 해야 돼? 검은 배경을 클릭해도 팝업이 꺼지도록. 한번 잠깐만요. 자, 해보겠습니다. 포크를 해서 자, 그런 거예요. 요걸 클릭했을 때, 자, 여기를 클릭하면 어떻게 돼요? 안 꺼지잖아요. 클릭이 되게 할 거예요. 근데 어려워요. 잘 보세요. 자, 지금 여기 이제 팝업이 이렇게 있죠. 그걸 아셔야 돼요. 팝업이 있고 그 안에 뭐가 있죠? 여기 있고요. 그 위에 뭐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있고요. 여기 뭐가 있어요? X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옆에서 볼게요. 사람이 이렇게, 여러분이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뭐가 있어요? 여기에 모니터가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모니터에 뭐가 있어요? 모니터를 꽉 채운 팝업 1이 있죠. 얘가 바로 팝업 1이에요. 여기 팝업 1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안에 뭐가 있어요? 얘가 뭐죠, 여러분? 팝업 콘텐츠 요거예요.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여기 헤드랑 뭐가 있죠? body. 이해되시나요? 얘가 뭐예요? 여기 헤드잖아요. 여기 뭐예요? body죠. 그 다음에 요 안에 또 뭐 있어요? X 버튼 있죠? 그 다음 여기 뭐 있어요? con 있고 내용 있잖아요. 자, 잘 보세요. 여러분이 어디를 클릭하면은 꺼지게 하는 거예요? 여기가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검은색이잖아요. 아시겠죠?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여기에는 배경색 흰색이 들어가서 여기 뒤엔 안 비치는데 요 부분은 뭐예요? 검은색이에요. 잘 보세요. 이해되시나요? 사실 요 뒤에도 뭐가 있어요? 요 검은색이 있는 거예요. 검은색이 있는데 여기가 지금 안 비쳐서 그렇지. 아무튼 누구한테 걸어야 돼요, 여러분? 요거 이해되시나요? 요 녀석을 클릭하면 어떻게 돼요? 꺼지면 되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그러면은 꺼지는 조건이 하나가 더 늘었죠. 자, 여러분 그 CSS에서 이런 거 아시죠? 쉼표가 무슨 뜻인지 아시죠? 이거? 쉼표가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여기도 여기 똑같이 다 먹습니다. 쉼표가 뭔지 아시죠? 얘를 클릭해도 얘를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show잖아. Close, close. 자, 보세요. 자, 이제 요걸 클릭해도 뭐예요? 꺼지고 이 버튼을 클릭해도 꺼지고. 자, 해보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뭐냐? 잘 보세요. 여기 클릭하면 어떻게 되죠? 왜 꺼지죠? 여러분이 지금 어디를 클릭한 거냐면은 여러분은 지금 요 부분을 클릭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얘를 클릭한 게 아니잖아요. 이해되시나요? 마치 여러분 방탄조끼처럼 얘는 뭐예요? 방탄조끼 세 겹을 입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클릭은 다 뚫고 들어갑니다. 이해되시나요? 여러분이 여기를 클릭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세요. 여기를 클릭하면은 이 녀석이 자신의 부모가 누구예요? 잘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여기를 클릭해요. 그럼 얘를 클릭한 거잖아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요 녀석은 엄밀히 따져볼게요. 여기가 클릭된 게 아니라 어디 클릭된 거예요? 여기가 클릭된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근데 요 녀석이 그 클릭된 당사자잖아요. 근데 요 녀석이 지가 할 걸 다 해요. 클릭되면 얘가 해야 될 여기 어떤 클릭 이벤트 걸려있으면은 당연히 발동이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여기 어떤 클릭 이벤트가 있고 얘를 클릭했어요. 그럼 발동이 되죠. 그럼 그걸 다 한 다음에 얘가 뭐 하냐면은 자기 부모한테 조용히 알립니다. 이게 군대라고 보시면 돼요. 자기 상위, 네, 상급자한테 자기 부모한테 공시 몇 분에 저 클릭 당했습니다 라고 알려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면은 요 녀석은요, 요 녀석은 사실 지가 직접 다 클릭당한 건 아니죠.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자기 자식이 클릭된 거잖아요. 자기 일부분이 클릭된 거니까 얘도 지가 뭐예요? 클릭 당했다고 생각을 하고서 그에 행동하는 일을 해요. 그럼 잘 보세요. 제가 여기다가 클릭 이벤트를 걸고 여기다가 클릭 이벤트를 걸었어요. 얘가 자식이고 얘가 부모죠. 제가 여기를 클릭하면은 1타 쌍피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여기에 걸려있는 이벤트 실행되고 그 다음 뭐예요? 여기에 걸려있는 이벤트 실행돼요. 그 다음에 얘 부모가 누구죠, 여러분? 얘 부모 누구예요?
요거죠. 여기에 걸려있는 것도 실행되고, 그 다음 어디로 가요? 여기에 걸려있는 것도 실행돼요. 그 다음 어디로 갈까요? Body. 그 다음 어디로 가죠? HTML. 그렇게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은 제가 원하는 건 뭐예요? 자, 보세요. 자, 저는 여기를 클릭하면 뭐예요? 여기 X 버튼이잖아요. 여기 클릭하면은 꺼지는 게 맞아요. 하지만 저는 여기를 클릭했다고 해서 꺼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해되시나요? 요거 클릭하면 당연히 꺼져야죠. 하지만 여기를 클릭하면 꺼지지 않기를 바래요. 그러면 여러분 무슨 짓을 하면 되죠? 보세요. 간단해요. 여러분 왜 그 군대에서 대충 이제 윗선까지 안 올라가게 무마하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똑같습니다. 얘가 클릭 당해요. 네. 그리고 그럼 얘가 누구한테 보고해요? 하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럼 얘가 또 누구한테 보고해요? 요거한테 보고하겠죠. 이해되시나요? 그 다음에 얘가 또 누구한테 보고하죠? 얘한테 보고를 해야 되는데 얘 선에서, 요 선에서 클릭 이벤트가 상위로 퍼져나가는 걸 막아버리면 무슨 현상이 발생할까요? 여기를 아무리 클릭해도 요 메시지가 얘한테 전달이 돼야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이해되시죠? 엄청 쉬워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팝업 1을 불러요. 자, 왜 여기서 하는지 아시죠? 이거는 팝업 1에 관련돼서 초반 정리 작업을 할 때는 여기서 하는 거예요. 딱 한 번만 하면 됩니다. 야, 너 일로 와봐. 그 다음에 이렇게 합니다. 요거는 이제 익명 함수라고 해서 원래는 밖에다 함수를 만들고 거기다 써야 되는데 여기서 즉석에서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은 return false. 원래 여러분 저 정석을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e라고 쓴 다음에 여기다가 e.stop propagation. stop이 뭐예요? 멈춰. propagation이 뭐예요? 전파. 이게 뭐예요? 야, 너는 클릭 당했으면은 야, 너는 하지 마. 이렇게 해도 되는데 여러분 너무 귀찮잖아요, 그쵸? 자, 똑같은 표현이 바로 이거예요. 여기서 뭐 하면 된다? e도 필요 없습니다. return false. 이렇게 하면 뭐예요? 그냥 정해진 약속이에요. 자, 야, 너 클릭 당하면은 그 다음에 return false가 돼요. 그러면은 무슨 일이 발생한다? 요 녀석은요, 응당 자기가 이렇게 하고서 부모한테 저 클릭당했습니다 이렇게 알려야 되는데 알리지 않아요. 해볼게요. 자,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자기 부모에게 자신이 클릭 당했다는 사실을 전파하지 않음. 이게 버전 1입니다. 그 다음 이게 뭐예요? 쉬운 버전. 버전이 이건 jQuery에서만 되는 거고. 해볼게요. 클릭을 해서 뭐야? 왜 돼? <laughs> 잠깐만요.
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다가 하면 뭐예요? 안 되죠? 누구 선에서 멈춰야 되죠? 여기 선에서 멈춰야죠. 여기 선에서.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있었네. 여기는 뭐예요? 뭐라고 해야 돼? 팝업? 여기 맞나? Content box인가? 맞네, 맞네. 팝업 content. 자, 그러면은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정보 은폐가 일어납니다. 클릭을 해도 전달이 안 돼요. 여기를 클릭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를 피해서 클릭하면은 바로 상부에 바로 때려버리면, 소원수리 해버리면 그거 막을 방법이 없어요. 이해되시죠? 네. 네. 근데 여러분, 여기 클릭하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꺼질까요? 안 꺼질까요? 여긴 당연히 꺼지죠. 왜냐? 여기는 지금 직통 회선이 걸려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해놨잖아요. 어딨어? 보이시죠? 우리가 요것뿐만 아니라 여기다가 직접 걸었잖아요. 그렇죠? 요거를 클릭하면 뭐다? 여기 실행 일어난다. 네, 됐어요. 네. 자, 이거 어렵죠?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나중에 뭐만 하면 돼요? 요거를 복사해서 나중에 요런 것만 바꾸면 돼요. 그리고 요거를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괜찮아요?